아, 오늘은 뭐 일타 일피네. 어? 잘 나온다, 야.
입니다.
어?
나도 이제 잘 잡아요.
<laughs> 축하 축하합니다. 어, 야, 진짜 사이즈 좋다, 근데.
어, 어디 갔노?
어.
통이.
통이 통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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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어. 이제 서로 서로 한 마리씩 잡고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잘한다, 이제.
어, 열심히 좀 해봐라.
차에 산발이 갖고 있나? 뒤에다 갖다 꼽아놓자.
어디면 놔둬놨는데? 아, 금방 잡아버리는 이제 카메라 지금 설치하고 있는데 또 잡아뿐나. 아, 참.
어, 잡았다.
또 잡아뿌어. 아이, 잘 잡네.
아, 잘 잡는다.
어.
이제 완전 기술자인데?
참, 어, 어.
와, 씨, 나 이제 이거 호래기 덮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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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라.
<laughs>
야, 좀 나와라.
빨리 좀. <laughs> 어?
인가? 힘을 많이 쓰는데 두 마리인가?
많이 쓴다고?
어.
두 마리는 아니구만. 어, 사이즈 좋다.
오, 이러니까 힘을 많이 쓰지.
와우. 오.
우와, 한치 같은데?
오.
촉수 하나에 걸렸어, 이봐.
어.
이야, 보여요?
음.
촉수 하나. 에!
아씨, 오늘 여러 번을 심부름 많이 하네.
<laughs>
아, 내 진짜 오늘.
미안, 미안해.
자, 다 맞다.
어, 어, 이렇게 잘 잡혀.
왜 그리 잘 잡아?
몰라, 이거 잘 잡혀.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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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
오, 이, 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다. 응?
이야, 봐요. 나 두 마리. <laughs> 이야, 이야.
상피, 상피, 상피. 어, 두 마리.
어쩐지 진짜 무겁더라.
어. 어.
우와.
와, 아, 아.
이,
먹물 막 쏜다. 자, 나 오늘 신발 듣기 못 말까?
이, 야, 시커멓게 됐어. <laughs>
<laughs> 에이씨, 손 닦을 데도 없는데. 아, 떡 먹고도 못 말까?
그러던가.
어? 자,
어, 이거 왜 이렇게 잘 잡혀?
지금, 어, 멀리 던지에 나온다 해갖고, 저, 봉투를 사모 달고 있어요. 깨, 킹! 멀리 던지라.
멀리 날아간다니까.
어, 어.
멀리 날아가니까 잘 잡히네.
어?
됐다.
<laughs> 이건 나오지? 잡았다.
나오나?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잘했어.
오, 오늘 너무 잘 문다, 이봐. 뭐야.
어, 씨, 내려가다 물,
씨알 좋았습니다. 씨알 좋아요.
내려가다 물었는데.
<laughs> 잘 잡지, 우리? <laughs> 또 나와시오.
됐나? <laughs>
<laughs> 네가 잘못했구만.
내가 잘못한 거. 아니, 야, 이게 헷갈렸어.
왜, 왜, 왜? 응?
찍는 과정이 헷갈렸어.
그 왜 누파라 왜 그러지고?
어, 참네. 그래. <laughs> 야, 이거 또 갑자기 정신이 없잖아, 이씨.
<laughs> 못 살아, 못 살아, 내가.
에, 이 거꾸로 됐어, 이거.
응, 자. 뭐하니?
연장 질르지 마라.
<laughs> 실력 발휘합니다, 실력 발휘.
잘 잡아. 이, 이쪽에 지금 엄청 잘 잡아.
<laughs>
우리가 다 잡을 거야.
어?
별론데.
내줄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 그래, 그래.
내줄 그렇네. 이씨.
어쩐지 누구 다 가져가더라고 깜짝 놀랐어.
자.
그만 시래기 가져갈 일은 없는데, 야가.
<laughs> 줄 걸려.
엄청 어?
잡았어?
어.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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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줄 걷어야 됐다.
아니, 이게 또 두 마리가 왜 이렇게 걸쭉걸쭉 무거워? 또 두 마리야! 이야!
에이씨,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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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이야, 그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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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쩐지 엄청 무겁더라. 또 두 마리, 두 마리씩 잘 잡는다.
네. 우리 여기 두 마리야. <laughs> 와, 크다.
응, 큰데 두 마리 물어가지고.
어, 어.
야, 에이, 미안.
에이씨.
빨리 앉아가 하려니까 또 둘래.
그래, 공댕이 좀 들으라, 이거사.
무겁다, 내 공댕이가.
<laughs> 수고했다, 수고했어.
다시.
응? 오, 잘 잡는데?
씨알이 좋아.
어, 응, 어,
그러니까 이게 손맛이 제법 오는데 저항이 제법.
어. 사이즈가 좋잖아.
그러니까. 야,
어, 나날이 발전합니다.
좀 발전합니다.
<laughs> 아, 어깨 아파 죽겠다.
왜?
아, 몰라. 어깨 아파.
몇 마리, 몇 마리 안 잡?
응, 아파 죽겠다.
놔둘래.
찍어라.
떡 먹으랴. <laughs> 니 차비하랴.
떡 먹으랴. 아유, 낮에 병에 잡고요.
야, 야, 이거 봐봐.
와, 사이즈 크다. 촉수 하나 그래, 촉수 하나.
사이즈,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고, 딱 촉수 하나 요거 걸려가 나온다.
촉수 하나 그래.
이야, 진짜.
음, 에이, 수고했다.
응.
이름이 이제 뒤치다꺼리에 그냥 막내라고 얼마나 시켜 먹는지요. 아이고, 힘들어 죽겠다, 진짜. 응?
뭐, 그렇게 짜들어 많이 시켰다고 남들이 들으면 진짜인 줄 알잖아.
많이 시키거든.
뭐 짜들어 많이 시켜.
응? 많이 시키거든.
떫으면,
생각을 봐. 내, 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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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에 적을게.
떫으면 네가 언니 하던가. 이번 달
오늘까지 오겠나? 어, 잔타 던져갖고 지금 차 올리고 있습니다.
진짜 멀리 던졌는데.
완전히. 어. 어. 야, 오늘 우리 기록 세우겠다, 진짜.
그래.
이제까지, 어?
어.
호래기 잡아보고는 기록 세우겠다. 어?
내 맨날 두 마리였는데, 어제 네 마리였는데, 오늘은 엄청난 숫자다, 지금.
<laughs>
지금 하면 엄청난 숫자를 잡았는데.
응?
그자.
어휴, 많이 잡았다, 오늘 벌써.
응. 야!
응?
나라.
나라.
그 멀리서 언제 갖고 오라고.
이, 이 판국에 전화 들어 못 자겠다는 거고.
네?
겠다. 와, 오늘 또 호래기 라면. 안 사장님 너무 감사하게 잘 먹게요. 응? <laughs> 오늘은 호래기 몇 마리 투하하셨어요?
열여덟 마리 들어갔습니다. 네, 밑에 더 있습니다.
열여덟 마리요? 음, 어우, 맛있겠죠. 내가 오면은 끓여줄 수 있는데, 그죠? <laughs> 맛있게 먹을게요.
예, 맛있게 먹읍시다.
네. 와, 호래기 진짜 많이 잡았죠? 마리수로 못 살리겠다. 이, 이 대체 어떻게 살리냐? 이만한 거를. 오, 소쿠리 한 소쿠리네. 사이즈도 크고 손맛도 이 정도는 두 마리 걸리니까 손맛도 좋던데. <laughs> 뱅에에 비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손맛이 있었고 재밌었어요. 아, 후포 내항에 편안하게 앉아갖고 의자에 해갖고 앉아갖고 손맛 보시러 오세요. 남해는 국물이 끝내줍니다. <laughs> 호래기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봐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